어? 근데 이거 죽을, 죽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 이번엔?
시야를 훔치겠어.
좀 붙어서.
사용할 수 없어.
어? X를 사용할 수 없다고? 아.
당연하죠. 안 죽었으니까.
아.
어, 우리 팀이 또 이기는데 갑자기? 어? 음.
X! X 어디 있어? X! 야! 야! X! X! 야!
자, 이제 우리는 제트 저 친구와 이별을 해야 될 시간이에요.
안녕.
어, 너무 보내준다.
<laughs>
이쁜 누나를. 이름 뭐예요?
세이지.
Say! Easy! 세이지를 하면은, 자, 여기서 상대가 온다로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 벽을 치면 어떻게 된다?
못 온다.
수비에서 하면 되겠죠. 어, 약간 비속어 같긴 한데 이렇게 외우면 돼요. C벽. 예. 그렇게 외우면 돼요. 공격할 때는 뭐 하면 될 것 같아요?
이거를 던져가지고 저기다가.
던져가지고, 예. 우리 팀이 좀 편하게. 이거 두 가지만 집중해서 해봅시다.
네. 여기 쏠게요.
네? C를 누르면 안 돼요. 오!
어? 어? 잠깐, 어, 누르면 안 된, 해야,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이건 제가 중요한 기능 하나 빼뜨린 것 같아요. 설명을.
어? 아, 잠깐만, 지금 벽 세우는 거 아니었어요?
그쵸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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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자, 이렇게 세우면 왔다 갔다가 되죠.
네, 근데 왜, 왜 이렇게 된 거지?
이 세이지 스킬은 제가 아까 설명을 약간 덜 했어요. 이거는 내 잘못이 맞아요.
네.
이거는 이게 벽이에요. 설치를 처음에 하면 이렇게 돼 있었죠. C를 한 번 더 누르면 얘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눌러놨으니까 기본으로.
제가 그럼 두 번 누른 거예요? 아, 눌러놔서.
네.
아.
마우스만 누르게 해놨는데 이거를 또 C를 눌러가지고 얘가 그렇죠.
아, 오케이, 알겠어요.
이렇게.
뭔 말인지 알겠다.
오케이. 확실히 C 벽이 기억에 잘 남죠.
한 이 정도.
좋아요. 좋아요.
됐다.
아까 그 위치로 Q 들고 오케이.
어.
입구 쪽 가서 던져줘요 지금.
여기, 여기.
네, 멀리. 어이구야. 조금만 더 멀리 던져주면 좋아요. 안타깝게 패배했지만 드디어 우리는 뭘 했다? 스킬을 썼다.
<laughs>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, 저는.
이거는 내가 잘못한 거예요. 이건 내가 잘못했어요. 그쵸? 어, 힐은 이 권총이 우리 팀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E를 눌러서 여기 갖다 대면은 떠요. 얘를 누르면은 우리 팀 힐해주는 거.
오.
얘를 누르면 나를 힐하는 거예요.
오.
궁극기도 똑같아요. 궁 누르고 우리 팀 시체 있죠?
네.
찾아서 얘 누르면 일어나요, 얘가.
왼쪽은 우리 팀, 오른쪽은 나.
음. 자, 그럼 이번 판 목표가 힐 한 번씩 전반전 한 번, 후반전 한 번 눌러보는 거. 라운드가 짧다 보니까 전반전 한 번, 후반전 한 번 이렇게 눌러봅시다, 최대한.
네. 어, 어, 우와.
숨어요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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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그쵸? 이, 힐! 자기한테 힐. 이.
이.
그치. 이러면 피가 찼죠?
네.
이. 그쵸? 어, 힐은 줬는데 이미 죽었죠. 그쵸?
아.
아, 이러면 힐을 못 준 게 돼버렸어요.
그럼 오늘도 오늘의 미션을 진행해야겠죠?
네. 네.
장막이 생성됐어.
자, 두나구슬 키, 힐, 벽.
Q E C.
오케이.
됐다. 오.
오, 완벽하다.
<laughs> 부활 X.
부활. 실패!
뮬란 닮았어요.
나 중국인이에요, 이 친구가.
세이지. 오.
어, 뮬란을, 아, 아 뮬란 보셨겠구나. 아, 나이대가 비슷하긴 하네요, 확실히.
<laughs> 아니, 뭐 얼마나 많다고.
공격이죠.
네.
두나구슬만 그냥 안 맞아도 돼요. 그냥 아무 데나 가도 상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한 곳에 그냥 날리기만 해줘요.
네.
알겠죠?
어, 얘는 왜 이러는 거야?
자, 이러면 보답해주면 돼요. 찔러요. 그렇죠. 이, 이제 이러면 총, 총 게임 좀 해봤다 할 수 있는 거예요, 어디 가서.
야! <laughs> 너 뭐하니?
Q, 두나구슬.
재장전 중.
어, 이러면 우리가 못 들어가죠. 하지만 일단 눌렀으니까
저기, 저기쯤에 있을 것 같아서. 어, 저거, 저거 뭐야?
우리 팀이에요.
아, 우리 팀이에요? 아.
들어간 거예요.
아, 우리 팀이구나.
네, 그래서 우리 팀을 느리게 했어요, 지금.
아, 아, <laughs> 미안.
그래서 일단 스킬을 썼으니까 괜찮아요.
내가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어이구. 아니, 다른, 다른,
들어가서 사 번 꾹, 사 번 꾹! 음.
다른 사람인 줄.
좋아요. 움직여야죠. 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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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쉬워요.
아!
아, 좀 작살을 내네.
조금 더 천천히 열어봅시다. 이번, 이번, 이번 라운드도 똑같이 천천히.
네.
지금 이미 열고 있어요. 안 돼요. 이러고 있으면은.
아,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?
예. 어어어어.
뒤에 있으면 되죠, 이렇게.
같이 죽을 수도 있어요. 천천히. 고개 들고. 예.
표적 위치 확인 중.
저 스킬들로 열어놨죠. 이러면 가도 돼요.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 거 보였죠? 상대 나올 수도 있어요, 이제.
오.
오케이, 좋아요.
와우, 와우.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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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, 뭔데.
좋아요. 좋아요. 장전, 장전, 장전. 한 발.
우와.
숨어서.
야, 야, 오, <laughs> 잠깐만. 야, 이, 잠깐만, 얼, 얼, 얼.
괜찮아요. 무기를 들고. 무기를 들고. 와, 어렵다, 그쵸?
아니,
아, 잘했어요. 이거는 스킬을 못 썼지만 지금 교전에 진짜 큰 걸 하고 있어요, 지금.
네, 갑자기 둘, 둘을 죽이다니. 너네 어디로 가니?
어, 저 이쁜 거 씁시다.
어, 총.
저 총으로 가서 G, G, G.
쥐, 쥐가 어디 있니? 어,
앞으로 가서, 앞으로 가서, 오케이, 일. 와, 그냥 군인이다, 이 정도면 그냥.
야.
나왔죠, 나왔잖아, 나왔잖아!
아, 같은 팀인 줄 알았어. 어머, 깜짝 놀랐네. <laughs>
근데 이러면 미션 실패다, 그죠?
어, 왜, 왜, 왜죠?
힐도 못 눌러받고.
아, 아, 그러네.
두나구슬도 결국에, 음, 물론 이 라운드는 아무것도 못했기 때문에 두나구슬 인정을 해드리지 못해요, 저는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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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쵸? 자, 일단 미션 실패! 어? 미드 있어요? 그 벽 뒤쪽에 있어요, 상대.
뭐요?
그쵸? 보였죠? 잡으면? 잡으면? 그쵸. 숨어서 장전. 일단 이번 미션 크게 실패. 대실패.
뭐 했죠, 그러면 제가? 성공한 건?
벽만 쳤죠.
아, 벽치고 힐, 힐도 궁극기.
그럼 뭘 못했다? 아, 궁극기는 상관없어. 중요한 거는 둔화구슬 공격대. 아, 이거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이거 궁극기 절대 못 쓰잖아요. 궁극기 그냥 한 번이라도 성공하면은 모든 조건 다 필요 없고요. 그냥 미션 성공을 합시다. 어, 이 맵 괜찮아요.
어려운 거 같죠, 이거.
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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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맵 쉬워요.
오, 얘 세이지 하려고 그랬어. 얘, 오, 방금.
와.
곧 휴가철 인도고.
<laughs> 그거 읽으면 안 돼요! 그거 읽으면 안 돼! 이거 읽으면 안 돼요!
왜, 왜?
그건 읽으면 안 돼!
아, 아, 나, 나 몰라. 아, 읽고도 몰랐어. <laughs> 어.
자, 팀원들이 B를 간다, 그쵸?
어우.
자, 이거 제가 일 라운드만 그 Q를 어디다 써야 되는지만 알려드릴게요, 이거. 이것만 고정해줘요, Q는. 아, 잠깐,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, 나 이거? 아, 이거 총 쏘면 안 되는데, 나? 아, 이거는 화이팅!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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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!
아, 아, 뭐 이렇게.
좋아요! 힐 썼어! 이러면 됐어! 알아서 쏴줘요. 있어요, 앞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쵸? 이래서 저걸 맘대로 먹으면 안 돼요.
와우.
하나 더. 오케이! 천천히, 천천히. 빠져도 돼요.
와.
아비.
으아.
어, 좋아요. 일 킬만 더 하면 궁극기 완성돼요, 지금. 갑바 사야죠.
응? 안 쳤나?
갑바. 과연 궁극기를 쓸 수 있을까? 궁이 찬다고 또 궁극기가 써지는 건 아니거든요.
그래요?
팀원이 앞에 죽어야죠. 너무 맛있어 보인다, 그쵸? <laughs>
<laughs>
어? 어, 이렇게 더 해야 되는구나.
어, 어, 야, 너, 너 아니구나.
어, 그건 우리 팀이고. 장전. 힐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둥 뒤에, 오른쪽에. 파이팅.
아, 어.
아직 준비 중이야. 아직 준비 중이야.
힐, 힐 안 되네.
예, 쿨 타임 아까 썼으니까.
와, 어디냐? 아, 으, 으, 으.
어, 근데 이제 궁극기가 생겼어요, 이제. 생겼어요. 쓰기만 하면 돼, 쓰기만.
이제 너네 죽기만 하면 돼.
자, 사실 저는 여섯 시까지 할 게 없어요, 사실. 빨리 끝나도. 어?
여기야.
어, 씨, 뭐야, 뭐야, 뭐야.
가까이 가야겠죠? 아, 말해주면 안 되지.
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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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빨간, 빨간 느낌표 피해야지.
어, 이건 알려드렸다. 이건 알려줬어요, 제가. 피해야죠. 생각보다 궁극기 범위가 좀 좁아요. 좀 가까이 가야 돼요.
어. 아, 그래요?
네.
아, 또 그런 게 있어요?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, 나 얘를 살려야 돼.
어떻게 얻은 기회.
너 얼른, 얼른 죽어. <laughs> 얼른 죽어.
어? 근데 이거 죽을, 죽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 이번엔?
시야를 훔치겠어.
좀 붙어서.
사용할 수 없어.
어? X를 사용할 수 없다고? 아.
당연하죠. 안 죽었으니까.
아.
어, 우리 팀이 또 이기는데 갑자기? 어? 궁!
X! X 어디 있어? X! 야! 야! X! X! 야!
자, 다들 조용. 이거 한번 해볼게요.
와!
자, 수민씨 궁극기 썼게요? 못 썼게요?
지금 눌렀는데 쓰지 않았어요?
썼게요? 못 썼게요? 아니, 썼어요? 안 썼어요?
썼어요? 저 X 눌렀어요.
썼습니다. 아, 근데 이건 너무 악의적으로 쓰는 거 아닙니까, 우리?
퇴근!
아, 근데 퇴근 아니죠? 게임 안 끝났잖아요.
아, 아, 끝났구나. 아. <laughs>
반대편 가줍시다. 여기서 꿀팁 미드를 박는 게 좋습니다.
미, 뭐 어떤가요?
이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<laughs> 오른쪽. 지금 총알 보이죠? 오른쪽. 바로 가요.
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. 우와!
<laughs>
이거 일부러! 이건 일부러야! 퇴근하려고! 아니, 이유창을 나은 게 아니라 오십 발을 한 대를 맞췄어요, 마지막에!
아, 지, 진짜 일부러 안 했어요. <laughs> 이 휴가철 얘, 얘가 이
아니, 이거 읽지 말라고요! 읽지 마요, 이거 닉네임! 미션 성공.
<laughs> 성공.
미션 성공! 자, 그래요. 우리 이번 주에는 아니, 뭔 끝이에요.
이제 끝.
안 돼. 안 돼. 뒤집어. C.
C 이거는 펴놓고.
아, 이거 이래서 뒤집어 놓은 거예요.
<laughs>
안 돼요. C.
이 벽치기.
오케이. 힐.
Q. 아니다, 아니다. 옆에 E, E. E고 Q는 그거야. 그 던지는 거. 맞죠? <laughs> 맞네. 끝.
그 엉금엉금도 느는 거죠. 그쵸? 더블유 에이 씨 디 누르는 게 어디예요, 지금? 그쵸. 늘었다고 봅니다. 스킬도 쓰고 오늘 세이지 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좀 어려운데? 눈이 커서 화면을 잘 볼 수 있다. 아, 실제로 전 눈이 작아가지고 좀 안 보여요. 이게 가끔 작은 눈으로 큰 세상을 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안 돼요, 그게 잘. 자, 이거는 제가 말 실수를 한 것 같아요. 백 점 만점에 이 점이었고요. 지금은 백 점 만점에 <laughs> 아니.
한 삼십 퍼센트? <laughs> 다른 거보다 그 스킬 쓰는 게 어려워가지고 그게 조금, 네. 죽이는 건 재밌는데 이제 스킬이 어렵다. 네. <laughs> 뒤에서 누가 웃는 거. 오, 저는 세이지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제트는 이렇게 막 할- 해야 될 게 너무 많아. 연막도 던져야 되고 막 이렇게 막 하는데 그래도 세이지는 네, 좀 덜 한 것 같아서. 네. 저는 좀 이렇게 앞으로 팍 나가서 죽이는 걸 좋아해가지고 막 나가는데 저처럼 하지 마시고 뒤에서 <laughs> 이제 친구들을 따라다녀라. 네. <laughs> 팔 점을 주셨다고요? 저는 저번에도 항상 일 점 낮게 드렸었는데 그러면
생각보다 많이 주셨네요.
어, 그래요?
아니, 저
<laughs> 어디서 뭐 소리가 들려요? <laughs> 어떤 미션일진 모르겠지만 쉬운 거였으면 좋겠네요. 화이팅! <laughs> 네.